제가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봤어요. 남자 심리. <laughs>
고백하는 거랑. <laughs> 아, 저 못하겠어 자꾸. 아, 여기서 웃는데 내가 어떻게 말을 해? I, You Together.
You together.
안녕하세요, 이웃 커뮤니티입니다. 저희는 오늘 7,900원의 행복 친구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있다고 하는데 누구죠, 에스더?
저희 오늘 주제가 우정과 사랑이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특별한 친구 한 명을 초대했습니다.
그 누구죠, 에스더?
비밀인데 이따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친구 프로젝트 진행해 보려 가시죠.
네.
맞아요. 저희가 다음 사실 MC로 에스더를 초빙하려고 한 건데 앞으로는 저희 이제 MC로 보는 걸로.
알수를 할까 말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네, 아, 네, 저희 이웃의 새로운 MC로 저희 에스더를 이제 소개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꼴깍짜리 자랑하는데 뭐 없잖아요.
네.
저희 무조건 느껴지는 거는 무조건 하나를 피해야
아, 럭키 식당이라고 동대문구에 있는 맛있는 부대찌개 집입니다. 저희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공짜로.
저희가 이제 음식을 주문해서 네, 드디어 가고 있습니다. 네, 양손 가득 들고 가고 있습니다. 가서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보죠.
네.
친구를 만나러 가보시죠.
Are you together?
I, You Together. 안녕하세요. 저희 이웃 커뮤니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지금 현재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경영학과를 재학 중인 에이미아 띵기윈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같이 식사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수저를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네.
네, 게스트에게는 저희 금수저를 이걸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한국 전통 스타일.
네, 그러면 일단 맛있게 저희 식사를 해볼까요?
네, 잘
네, 잘
잘
먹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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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메뉴는 보시다시피 네, 부대찌개랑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이 계란 후라이까지 있습니다.
부대찌개는 우리나라 말로는 부대는 아미잖아요.
아, 부대 아미. 아, 그렇죠. 아미는 사실 BTS, 그렇죠.
BTS. <laughs>
<laughs> 아미 하면 다들 반응하는, 그렇죠.
맞아요.
혹시 BTS 좋아하세요?
저는 NCT 좋아해요.
편집, 편집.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 너 NCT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때 엑소랑 NCT랑 같이 왔는데 제가 엑소 보러 갔거든요.
네.
그 콘서트에.
아.
연예인 말고.
음?
응?
연예인 말고.
어?
연애.
연예인 말고 또 반한 사람이 있어요? 어? <laughs> 어, 이거! 네, 혹시 근데 이거를 그분이 아시나요? 좋아하는 거를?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아, 만약에 이게 영상으로 나가면 그분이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못 보게 해야죠.
아, 못 보게?
동네에 그냥 말하고 다녀요.
네.
<laughs> 모두가 알아요.
<laughs> 아, 그거는 비밀이 아닌 것 같은데요?
같이 일하는 분인데요.
네.
근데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모를 수 없어, 네 모습이. 모를 수가 없어.
뭐 많이 티나긴 한데.
저는 고백한 건 아니고 약간 좀 말 못하는 그런 상황이구나.
맞아요. 선배로서 뭔가 알려줘야겠다.
그치?
남자 입장을 알고 싶고.
선배로서 이야기. 아, 남자 입장에서 얘기해드릴게요. 왜 어떤 부분이 궁금해요?
제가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봤어요. 남자 심리. <laughs> 아니 이 남자 나 좋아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태도로 나를 대하는 건지.
오케이. 남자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봐 드릴게요. 왜 어떤 거요?
가끔은 아, 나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고 가끔은 너무 미안해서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고. 경험이 없으니까 유튜브라도 봐야 된다.
유튜브라도. <laughs> 저희가 너무 더 듣고 싶은데 일단 또 밥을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가 또 이따 한번 띵기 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2차에. 네.
아까 전에 사실 듣다가 못 들은 이야기가 있었죠?
어떤 얘기요?
네, 아까 러브 스토리.
러브 스토리요?
<laughs> 아니, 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저도 어쨌든 남자긴 하니까.
기대는 많이 하지 마요.
아, 왜 기대는 하지 마요. 저도 남자인데.
연애 경험이 많으세요?
아, 연애 경험이 많냐고요? 연애 경험이 없진 않습니다. 연애 경험이 좀 있습니다.
오.
여자를 먼저 고백했나요? 아니면 고백받았어요?
여자한테 고백했냐, 고백 받았냐? 저는 고백 받았습니다.
우와. 아, 어떤?
거짓말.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저도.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여자한테 고백받았으니까.
어떤 느낌이었냐? 약간 그렇지 않아요? 서로 좋아할 때 여자가 고백하는 거랑 <laughs> 아니, 저 못하겠어. 자꾸. 아, 여기서 웃는데 내가 어떻게 말을 해? 네, 아, 그렇죠.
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네, 저는 다 표현을 했죠. 이게 저도 고백할 타이밍을 사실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못 기다리시고 먼저 고백하셨던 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서로 좋아하면은 좀 헷갈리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남자들이면 사실 다 공감할 것 같기는 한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헷갈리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좀 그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좀 그렇게.
제가 처음에 일했을 때는 직장에 의해 많이 도움이 안 됐어요. 근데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시고 많이 잘해주고 일 때문에 아니고 다른 것도 많이 조언해주고 그렇게 많이 해줬으니까 제가 뭐 설렜죠.
네.
제가 이제 좋아하기 시작해 보니까 저만 잘하는 거 아니, 잘해주는 거 아닌 것 같고 다른 사람도 다 똑같이 잘해주고 나만 헷갈렸나? 그분의 친구들이 그분이랑 저랑 놀려요. 자꾸 그분도 저를 좋아한다고 그렇게 약간 살짝 얘기할 때도 있고.
뭐라고요? 근데 그러면 이거는 제 생각에는 친구들은 사실 잘 알지 않을까요?
저도 그래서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laughs> 남자들은 자기 마음을 친구들에게 서로 얘기한대요.
<laughs> 유튜브 찾아. 맞아요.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이런. 네. 근데 그런 진지한 얘기를 떠나서 문제는 제가 연애를 안 해본 거니까.
맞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혹시 꿈꾸는 연애가 있어요? 어떤 연애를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어요?
드라마에 나온 연애.
드라마에 나오는.
<laughs> 남자들
네, 아, 그렇죠. 혹시 뭐 또 그러면 남자친구를 사귀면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놀이공원.
<laughs> 놀이공원.
영화 같이 보고 싶어요.
영화. 어떤 영화 보고 싶어요?
로맨틱 영화는 약간 민망할 것 같고. 근데 공포 영화면 약간 제가 많이 소리 지르는 스타일이거든요.
전
남자친구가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남자친구 좋아할 수 있어요. 오늘 저희가 어떤 연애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연애에 대한 로망, 연애에 대한 뭐 바람, 희망 이런 걸 얘기해봤는데 좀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 네. 너무 재미있었어요.
너무 즐거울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저희는 항상 말하지 말라고 <laughs> 말하지
맞아요.
그죠, 그죠.
말라고 하니까.
들어주는 사람 없었어요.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메뉴가 럭키 식당인 만큼 꼭 띵기 씨의 연애 럭키한 상황이 발생하기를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마무리 여기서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